갑시다. 갑시다. 아우, 미스포춘 이렐리아. 저건 약간 선 넘긴 하죠, 솔직히. 오케이, 오케이. 이
이 기술은 뭐라고 부르죠?
우팅류 검수. 넘어가요. 상대방이 저기 시간 끌 줄 몰랐네.
허락도 용서도.
사미라. 저거 뭐 끌어 잡으면 되니깐요.
더 재밌게 해줘봐.
아, 도전자.
잘들 보고 있겠지?
요 정도까지만 갑시다. 찡. 레벨업은 좀 많이 뒤로 밀릴 것 같네요. 이제. 음. 나온다고 하면 제일 센 게 이렐리아.
적들이 쓰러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.
음. 최선 요거 같네요. 촉, 촉. 그냥 맞으면 아프니까 이래 갑시다. 끼. 갑시다, 가요. 도전자. 고!
재밌겠는데?
아우, 기절. 넘어가요, 이 정도면. 상대방이 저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, 솔직히. 뜨붕은 좋네. 음흠. 아이야! 오케이. 야, 양노과 있을 줄 몰랐는데. 오! 두 장 들어. 하나, 둘, 세라핀. 그래 갑시다.
문제 없어.
고.
세라핀이가 레벨업은 멀었고.
비번의 바람이다. 쇼!
아우, 씨, 비용 이랬고요. 개거슬리네. 음.
고요한 마음속에서 운율을 찾는 거야. 같이 부르자.
뭐 다음 더 화려하게 한번 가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지. 띠리리리.
심심하지? 그래서 내가 왔어.
음. 일단 이뎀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쓰면 오케이. 일단 저거라도 하나 가야죠. Oh my god. 주밤
준비됐어요. 자, 오늘 팬 여러분, 이제 제 목소리로 들려드릴게요.
세라핀. 자, 삼이라도 레벨업.
마, 나도 안 참을 거니까.
탑. 이렇게 거슬리는 것들을 잡아봅시다.
바람이 울부짖는다.
갑시다. 갑시다. 넘어갔구요. 톱 하나. 우팅류 검수.
운율에 몸을 맡기면 두려움도 사라지는 법.
호호, 상대방
음?
두루둥둥. 자, 여기에서 도전자 가고요. 일단 미포커미얼 세 개 고거씨.
재밌겠는데?
호! 컷! 야, 게임이 퍼펙트하네.
너무 쉽잖아.
상대방이 뭐래도 우리 우직한 걸로 세워버린 상대방 끝이죠.
미안하다더니 아니.
보다 어려운데 대기? 어허, 이게 누군가요? 나서스. 아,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? 이번 판은.
이번에는 육마나 꽉 모아서 합시다. 갑자기 또 선 넘네. 넘어가고. 어떻게든 필드를 완성시켰는데 필드 완성시키기 왜 이렇게, 와, 사미라가 트리플이요? 영원은 모든 카드 쓰는 거고요. 정규는 이제 한정된 카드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몇몇 카드가 없어요.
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.
뭐 그 정도 차이? 뚱뚱두둥.
해가 반짝 떴어, 잠꾸러기들아.
도전자.
실력을 보여주고 싶어? 바로 지금이 기회야.
바로 지금이 기회야.
문제 없어.
뭐 저런 거 하나 일단은 거부 때려줍시다. 드로우 두 개 쓰나? 와우!
안녕, 바위곰 친구들.
아, 사미라 한 개를 허무하게 날려버렸네. 된장. 저도 그건 잘 몰라요. <laughs> 저도 늘상 그건 헷갈립니다. 드럼 솔로. 아이앗 하나, 둘. 오케이. 그냥 딱 봤을 때, 아, 이 타이밍에만 그렇게 되는 거구나 하면 느낌이 올 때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생각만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. 오 초. 오 초 재미라.
속이는 건 내 전문이지. 죽이는 것도 그렇고.
한 번 더 끌어당길 수 있긴 한데 그게 될런지 모르겠다. 도전자.
잘들 보고 있겠지?
상대방 또 끌어당길라나? 오케이. 음흠.
마법 날 부르고 있어.
베이가 베이가를 잡을 방법은 있네. 어, 나시.
내가 당도한다.
솔직히 이게 말이 돼? 말이 되긴 하네요, 솔직히. 기절시키고 싶긴 한데 베이가 어쩔 수 없이 살려주긴 살, 살려줘야겠다. 음흠. 뭐 다오시주 안 올 건 아니잖아. 집중이 안 나요? 자, 여기서 무야호 맞으면 끝나요. 어, 무야호 없다? 우린 좋아. 마나 관리랑 공격 타이밍이요. 그건 되게 복잡한데. 그 deck을 좀 알아야 돼요, 님.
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깔끔깔끔. 오케이. 어우, 잡고 다음 타임 바로 십이 댐 들어가겠네. 오케이. 넘어갔고 바로는 못 가네요. 자, 화려하게, 오, 이 정도 십이 델로 만족합시다. 왜냐하면 이제 슬슬 상대방 대몰락 같은 거 쓰는 타이밍인지라. 네, 보통은 그렇게 하죠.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나와서. 어우, 슬퍼. 임시방편도 괜찮고 상대방은 칠마나 밖에는 안 쓰네요. 팔마나 안 쓰네. 특이하게. 흠. 비난. 요거는 안 통할 것 같고, 챔피언 하나 소환 드로우, 아, 면제. 뭐 나오나 볼까요? 세라핀 좋다. 두릉 두릉 세라핀 짜.
조명, 무대, 앰프. 좋아요. 시작하죠. 곡은 팬들이 써주는 거야. 난 노래만 할 뿐이지.
음흠. 오, 좋다.
일어났다. 슈리마여, 함께 일어나라. 슈리마여,
오, 이거 솔직히 너무 좋죠, 이 타이밍에.
내가 섬기겠다, 불멸자야.
<laughs> 일단 버텼어.
위대함이 우리를 기다린다.
버텼어. 삥.
황제의 명령이다. 명령이다.
드로우. 드로우. 드로우.
예?
오케이.
대명령이지.
와우.
슈리마. 영광스러운 희생이로군.
자, 여기까지 내고요. 다음 턴 봅시다. 자, 뭐 나오나 보죠. 뚜붕! 자, 일단 뚜붕 하나 써요. 천천히 갑시다. 무야호? 어쩔 거야. 이제 무야호 정도 뭐 상대방 없다는 거 이제 확실하게 나왔고. 아. 자, 여기서 야오! 야, 완벽했다. 아. 자, 일단 저 deck 같은 경우에는 후반 갔을 때 십만화 됐을 때 굉장히 폭발적이거든요. 근데 우선은 마나를, 그러니까 뭐 마법 같은 걸 최대한 많이 써가지고 그거 그 전에 뭔가 딴 걸 해야 돼요. 그런 차이가 있는 deck입니다, 현재. 음. 강검. 그래서 최대한 드로우 두 개 지금 두고 시작했고요. 요거는 마나를 많이 쓰기 위한 용도. 그래서 우리가 이길 수, 이기려면 이제 여기서 사미라를 레벨업 시키거나 아니면 세라핀을 레벨업 시키거나 그 두 개 중에 빨리 상대방보다 빨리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. 뭐 안 된다 그러면 지는 거죠 뭐. 하나, 둘. 오케이, 안 나왔고요. 넘어가요. 오겠죠? 어, 요런 거 하나 하고 이제 최대한 빨리빨리 마나 돌려야겠죠. 우리도 돌리고 여기서 드럼 솔로 같은 걸로 최대한 빨리빨리 마법 두 개. 안녕하세요, 김태훈님. 하고 여기 사미라를 갈지 말지 고민 중인데 안 갈게요. 일단 어차피 아홉 장이라 열 장. 음흠. 아, 먼저 쓰라고? 이런 거 하나 써줄게요. 자, 최대한 마나 돌려야 됩니다. 넘어가고 세라핀 하나 더. 이제 삼 일 하나 좀 내주고 요거 한번 돌려봅시다.
허락도 용서도 모두 필요 없.
어떻게 돌아, 돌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상대방이 이제 십만화 됐을 때 필드가 완성되면 우리가 답이 없거든요. 음, 저건 뭐 어쩔 수 없네. 드로우. 혹시나 뭐 공격력? 키울 순 있네.
극복이 됐어요. 일단 일단 극복이 됐고. 아, 하나 저거 하나 피하는데 개 힘드네. 오케이, 일단 빵
문제 없어.
공격 앞으로. 아우. 자, 레벨업은 되니까 치고 그 다음에 요런 거 하실게요. 삼이라는 레벨업
참지 마. 나도 안 참을 거니까.
찹. 삼이라는 다음 턴부터 레벨업 돼서 나옵니다.
영원하리.
또 핸드 많이 썼죠? 자, 여기서 제일 센 거 나온다면 아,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자, 세라핀.
정말 좋은데요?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요?
자, 저 deck 같은 경우에는 요걸 처리하기 굉장히 많아요.
곡은 팬들이 써주는 거야. 난 노래만 할 뿐이지.
오, 넘어가. 저 정도 많아긴다 우리 손해는 아니, 아니라서. 오, 저런 게 나왔네. 필토버에서 진보의 날. 여기서 광장 수호자. 아직 안 썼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와, 이거 대몰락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고민할 수밖에 없네. 웬만하면 안 쓸 건데 대몰락이 있을까봐 이래 갈 수밖에 없네요. 현재 핸드는 극복이 되었고, 음. 초초초. 상대방 이제 십만화 아끼죠.
생명이 있는 희망이 있습니다.
오케이, 잡아줍니다. 카르마만 웬만하면 잡아주면 저 deck은 힘이 많이 빠져요, 생각보다. 음흠. 넘어가고요. 자, 이제 다음 턴에 대망의 십만화입니다. 오, 가요? 아니, 이래 되면 상대방 구만 원 남기고 그냥 턴 넘기면 우리도 넘겨줘. 공격 앞으로 고!
자, 다 같이 놀아요.
킬각 기절 까비. 상대방 이번에 뭐 세랍 아무거나 낼 거거든요. 세트 아니면 카르마 둘 중 하나 낼 거야. 아, 아깝네. 네, 좀 요런 거 내야지.
속이는 건 내 전문이지. 죽이는 것도 그렇고.
음흠.
자, 일단 킬각. 일단 킬각이요. 자, 상대방 거부 같은 거 써셔야죠. 오, 매끄러워 매끄러워. 음, 시간선 교체 좋네. 오, 옙스. 요렇게 되면 사미라를 한번 더 가거든요. 야, 상대보다 우리가 더 빠르다.
끝내주는 공연이었어.
컨트롤 싸움. 요런 식으로 돌아갑니다.